재능이 있어야지 미술을 할 수 있다. 안녕하십니까, 아트브이 배철입니다. 오늘은 특정 장르의 미술이라기보다는 전체 미술의 큰 틀, 미술 전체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미술을 입문할 때 미술이라는 것은 재능이 있어야지 미술을 할 수 있다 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생각보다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미술 전공자지만 어, 미술을 굳이 전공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그림을 애호할 수 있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일을 할 수도 있고 뭐 취미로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미술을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가장 큰 원인은 아마 성장 과정, 특히 한국 미술 교육의 이제 특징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미술에 관심 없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뭐 당장 제 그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미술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저랑 안다거나 뭐 그런 식이겠지만 많은 분들이 미술에 관심이 없으시죠. 그 관심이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나는 그림 그리는데 혹은 미술에 재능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아마 미술에 관심이 없으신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미술은 재능이 있어야 꼭 할 수 있는가? 라는 주제로 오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물론 이제 많은 전문가, 이쪽 관련 종사자들은 의견이 조금 다르실 수 있습니다. 저와 다르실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 뭐 작가, 미술은 재능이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정적인 이유가 미술이라는 것 자체가 알아야 되고 뭐 그 미적인 감각을 가져야 된다, 뭐 이런 부분에서 재능이 있어야 된다, 미적 재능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미적 능력을 어, 나오는 것도 학습으로 노력으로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고, 또 음, 그림을 잘 그리는 데까지도 충분히 노력이 수반이 됩니다. 연습을 통해서 숙달되고 익숙해지면 굉장히 잘 하게 되죠. 뭐 어떤 것이든. 예를 들어서 요리를 한번 생각해 보면 요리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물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이죠. 어떤 음식을 먹었고 어떤 어, 재료가 들어갔는지를 추측해 볼 수 있다면 음식을 만들어 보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똑같습니다. 그림도 관심이 있다 보면 어, 저기는 어떤 색을 사용했고 어떤 구도를 사용했다 정도를 알면은 훨씬 더 빨리 익힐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그림도 노력으로 충분히 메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는 미술을 어렵게 생각하고 있을까? 결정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커오면서 받은 미술 교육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미술에 관심이 없는 아기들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모든 아기들은 미술에 관심이 있고 미술을 좋아합니다. 그림 그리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여기서 함정이 하나가 있는데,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이들 손에 펜을 쥐어줘요. 아기, 이제 갓난 아기겠죠? 갓난 아기들 손에 펜을 쥐어줘요. 크레파스나 연필이나 볼펜 같은 거를 쥐어주면 아기들이 빈 종이에 그림을 막 그리죠. 막 동그라미, 처음에는 막 아무 때나 그리잖아요. 아무렇게나 막 그리잖아요. 근데 그 아무렇게나 그리는 그 낙서들을 보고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들이 천재라고 이야기해요. 와, 얘는 그림에, 그림을, 그림 그리는 걸 너무 좋아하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죠? 거의 대부분이 많이들 그렇게 하십니다. 이 아이는 뭐를 하는 거냐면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림을 그리고 낙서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움직이는 대로 내가 지나간 장소에 뭔가 끄적끄적 하면 흔적이 남으니까 그게 재밌는 거예요. 신체 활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부모의 칭찬과 어, 할머니, 할아버지의 칭찬으로 그림을 자연스럽게 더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색깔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죠. 색깔을 통해서 감정적인 것을 습득을 하기 때문에 어, 색칠하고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좋아합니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면서 모든 부모들이 하는 착각, 우리 아이는 미술에 재능이 있다. 우리 아이는 미술을 너무, 그림 그리는 것을 너무 좋아한다. 어, 굉장히 큰 착각입니다. 거의 인류의 어, 많은 아이들은 미술에 관심을 가지고 좋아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몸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도 신체가 똑같이, 우리의 신체가 다 똑같이 성장하지 않아요. 그죠?
아이들의 시지각 능력들도 아이들이 점점 성장하면서 입체적인 능력과 이런 것들이 시지각 능력이 훨씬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신체, 특히 손, 우리 손의 능력이 어렸을 때 내가 뭐를 만들기를 하는 것보다 성인이 돼서 만들기를 하는 게 훨씬 더 만들기를 더 잘하죠. 정교한 물품을 만지는 것도 성인이 돼서 더 잘 만지죠. 이유가 우리의 손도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그죠? 우리의 손도 시간이 지나면서 학습이 되어져 가지고 이제 내 손을 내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나이가 됐을 때 내 자유자재로 내가 원하는 대로 손을 사용할 수 있죠. 근데 아이들은 사실은 초등학생 아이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될수록 시지각 능력은 확 열려요. 근데 나의 신체 능력은 다 완벽하게 성숙한 게 아닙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들이 자기가 어떻게 그림을 그려도 잘 그린다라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근데 시간이 지나고 초등학생이 들어, 초등학생이 되어서 그림을 그리다가 보면 처음에는 많은 칭찬을 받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제 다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내가 내 자신이 다른 아이들보다 내가 더 못 그리는구나. 혹은 왜냐하면 이제 다른 아이의 그림을 볼 수 있거든요. 경쟁을 하거든, 마음속으로. 타인에 대한 개념이 이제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나밖에 없었는데 내 그림만이 중요했는데 지금은 나의 친구들 그림도 나도 보게 되거든. 근데 어, 내 친구가 더 잘하는 것 같아. 혹은 나는 똑같이 저기에 있는 카메라를 그리고 싶은데 더 이상 똑같이 그릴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아이들이 알게 됩니다. 인지하게 됩니다. 그게 초등학교 조금 빠르면 한 삼, 사 학년 정도가 되면 그렇게 느끼고, 늦, 늦어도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많은 아이들이 그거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 재능 기부로 아이들 교실에 가서 이제 미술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그럴 때 초등학교 저, 중, 고학년, 중학교 일, 이, 삼 학년이 있으면 아이들이 이제 그 성숙해지면 성숙해질수록 미술에 관심이 뚝 떨어져요. 그게 왜? 나는 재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게 재능이 없는 게 아니라 나의 신체 발달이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미술을 배우는 학교에서는 그렇게 우리가 배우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래도 관심이 있는 아이들은 있어요. 만화를 좋아한다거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임을 좋아한다거나 뭐 어떤 매체를 통해 가지고 그림에 대한 관심이 애초에 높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그림을 그리는 걸 여전히 좋아합니다. 그런 아이들이 이제 어 예술고등학교라든지 미술대학교라든지 진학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신체 속도와 시지각 능력의 괴리 때문에, 이 차이 때문에 어 나는 미술에 재능이 없다라고 생각한 거지만 그게 재능이 없는 게 아니라 당연한 발달 과정에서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 거예요. 그거를 가르쳐주는 어, 어른들도 없었고, 실제로 성인이 돼서 그림을 집중해서 제대로 그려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제대로 그려보시면 생각보다 어? 내가 그림을 어, 의외로 잘 그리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림을 못 그리는 이유는, 지금을 그림, 어, 씨, 나 그림 그려봤는데 뭐 나 여전히 그림 못 그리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어린 시절의 과정 속에서 미술을 너무 멀리 하다 보니까 이제는 방법을 모르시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모르시는 겁니다. 그 방법과 연습만 동원된다면 누구든지 미술 어느 정도의 수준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수준에 도달해서 그거를 깨는 과정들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계를 돌파하는 과정들은 내적인 미적 감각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그 미적 감각도 저는 공부와 여러 가지들을 통해서 충분히 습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미술은 재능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교육을 받을 때 제대로 알려주시는 선생님이 안 계셔서 그래서 내가 미술을 싫어하게 됐구나, 아, 미술을 안 좋아하게 됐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뭐 영어랑 똑같아요. 영어 뭐 학교 다닐 때 저는 개인적으로 중학교 시절에 일, 이 학년 때 영어를 되게 잘했었던 것 같아요. 영어를 되게 지금 완전 못하거든요. 근데 일, 이 학년 때 잘했던 이유가 그 젊은 여자 선생님, 어, 유명한 작가들 중에서도 사실은 처음부터 미술을 전공을 안 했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당장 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빈센트 반 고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늦은 나이에 미술을 시작했죠. 음, 어렸을 때는 미술을 전공한 게 아니었습니다. 어, 이십 대 후반에 그렇게 시작을 했고 십 년 정도 그림을 그리다가 이제 생을 마감했는데, 어, 미술을 전공하지 않아도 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 연예인 중에서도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배우 하정우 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실제로 한번 뵌 적이 있는데 전시 때문에 그분 그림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송민호님 같은 경우에도 와, 그분은 그림을 안 배운, 안 배웠다라고 하는데 그림 엄청 잘 그리시던데요. 그리고 어, 그 솔비님 같은 경우에도 그림을 뭐 물론 현대미술이긴 하지만 꾸준히 열심히 꿋꿋이 활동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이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고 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런 것보다 많은 대중들이 조금 더 미술에 관심을 가지고 그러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냥 그림 그려보고 뭐 미술관 찾아가 보고 어, 전시회 가보고 어, 그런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인증샷 같은 것도 올리고 그런 것은 저는 조금 환영할 만한 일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미술은 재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관심이 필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뭐 어떤 특정 장르가 아니라 미술 전체적인 이야기를 해봤습니다.